오늘은 2026년 2월 14일 기준으로 유진로봇에 대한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흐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화면 상단에 보이는 010-2701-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맞춤 대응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유진로봇의 단기 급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배경엔 몇 가지 핵심 이슈가 명확하게 자리하고 있죠. 첫 번째는 바로 정부 정책 모멘텀입니다. 2026년은 정부가 지능형 로봇 산업 육성의 핵심 해로 지정한 해로 물류, 제조, 방위 산업에 이르는 전방위 로봇 적용 확대와 함께 대규모 R&D 투자가 예고돼 있습니다. 이 가운데 유진로봇은 자율주행 물류 플랫폼과 실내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스마트 운반 시스템 등 실제 제품이 상용화되어 있는 기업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일부 제품은 이미 납품 계약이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실체 있는 성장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최근엔 국내 대형 유통사와의 공급 계약설이 시장에서 제기되며 투자 심리를 크게 자극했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만약 이 계약이 현실화된다면 유진로봇의 주가는 또 한 번 상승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련 루머나 계약 진행 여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내부 참고 자료 정리해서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바로 AI 기반 기술 확대입니다. 유진로봇은 최근 AI 자율주행 알고리즘이 탑재된 차세대 로봇 데모를 공개했는데요. 단순 하드웨어 제조를 넘어서 스마트 로보틱스 플랫폼 기업으로의 포지셔닝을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기술 전환은 단기 이슈에 그치지 않고 기업의 valuation 구조 자체를 바꾸는 요소입니다. 소프트웨어, 구독형 매출 모델로의 전환은 향후 multiple 재평가로 이어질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기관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로열티 기반의 수익 모델 전환이 실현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강력한 재료는 수출 모멘텀입니다. 최근 유럽계 물류 자동화 기업과의 공동사업 MOU 체결 소식이 공식 발표됐는데요. 이 계약이 본 계약으로 이어질 경우 연간 수십억 원대 매출 발생이 가능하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계약 번역본이나 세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요청 주시면 관련 자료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정책, 기술, 수출이라는 세 가지 성장축이 한 번에 작용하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유진로봇을 단순 테마주가 아닌 성장주로 재평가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상장 로봇 기업 중 매출 성장률 1위권에 속하면서 기관 매수세 유입도 점차 확인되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2월 말 예정된 로봇 산업 예산안 발표가 또 한 번의 상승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산 배정 내에 유진로봇이 포함되거나 실명 기업이 언급될 경우 시장 반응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자율주행 물류, 솔루션 상용화 속도가 핵심입니다. 하반기부터 일부 프로젝트가 B2B 공급 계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 이에 따른 실적 기여가 본격화될 경우 현재 주가는 다시 한번 valuation re-rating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2차 전지, 반도체, 공정용 로봇 등 신사업 진출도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 분야는 자동화 수요가 큰 만큼 유진로봇이 산업용 로봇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사업 발표 자료나 시제품 관련 문의도 010-2701-6611로 주시면 별도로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변동성 확대에 따른 차익 실현 압력이고요. 최근 주가 급등 이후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급 자체는 견고하고 하락 시 매수세 유입이 확인된다는 점에서 단순 급락보다는 눌림 조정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일정은 3월 초 예정된 사업보고서 공시입니다. 이 보고서에 수주 내역, R&D 투자 계획, 신사업 전개 계획 등이 구체적으로 명시될 가능성이 높고요. 해당 내용은 시장 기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 자료입니다. 요약 정리본 원하시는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자용 시나리오 전략, 신규 진입 타점, 유사 종목 비교 자료까지 모두 맞춤형으로 정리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면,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계좌 흐름이 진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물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전략 시스템, 그리고 그 핵심 내용을 담은 진짜 실전 정보예요. 자, 먼저 이 번호부터 보세요. 010-2701-6611. 이 번호가 뭐냐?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직접 오늘 급등할 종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지금 이 번호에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 장 공략용으로 선별한 단 한 종목, 그리고 그 종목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매수 타이밍, 전략 포인트까지 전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걸 왜 무료로 드리냐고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시스템을 만든 거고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도 그걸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미지 다시 보세요. 여기 아주 크게 쓰여 있죠? 오늘의 급등주 단 한 종목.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단 한 종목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즘 시황 어지럽고 올라가는 종목보다 빠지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아무거나 매매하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수급, 거래량, 차트 흐름, 세력, 매집, 패턴까지 분석해서 딱 하나, 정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만 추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냥 팀원이 대충 뽑아서 던지는 그런 구조 아닙니다.
이름 걸고 운영하는 채널인데 그럴 수 없죠. 제가 전날 밤부터 새벽까지 종목 리스트 쭉 정리하고 장 시작 전까지 최종 한 개 확정해서 문자 보냅니다. 즉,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당일 공략용 단타 종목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밑에 실시간 대응 플러스 단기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이 문구에도 밑줄 한번 그을게요. 이게 단순한 문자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종목명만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에 진입하세요? 매도는 몇 원 이상에서 분할 진행하세요? 손절은 여기 잡고 흐름 빠르면 2차 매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략이 딱딱 정리돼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갑자기 급등 나왔다가 바로 음봉 꼬꾸라지는 종목들. 이런 거 들어갔다가 고점 물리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안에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특히 장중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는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발송, 이 문구가 핵심이에요. 제가 문자로 한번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장중에 흐름 달라지거나 기회가 잡히면 다시 실시간 문자 발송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2차 매수 가능합니다. 익절 준비하세요. 혹은 비중 축소 추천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중간중간 보내드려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니까 제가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거고 이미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매일 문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화면 오른쪽 보이시죠? 이건 실제로 문자 받으신 분들 후기예요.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드려요. 무조건 수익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콕 집어서 드립니다. 그 결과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다. 문자 받고 바로 수익 확정했다. 진입 타이밍이 완벽했다. 이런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세력 매집 포착, 오늘 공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세력 매집 끝나고 이제 막 올라가려는 종목 혹은 눌림 조정 마치고 시동 걸려는 시점만 고릅니다. 이걸 포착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200개가 넘는 종목을 스크리닝하고 기관, 외국인 수급, 뉴스, 수급 패턴, 호가창 움직임까지 전부 분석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보내드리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실시간 추적. 이게 요즘 시장에서 진짜 중요해요. 주가란 게 결국 누가 사느냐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기관, 외국인 수급이 잡히기 시작하는 초입 구간, 그 시점을 잡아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단타 추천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분석, 실시간 대응, 매매 전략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단 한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상담 전화? 안 드립니다. 리딩방 유도?
절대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으로 오늘 종목 받아보고 직접 본인 계좌에서 수익 확인하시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괜히 문자 보내서 광고만 받는 거라고 하냐. 저도 그런 시스템 안 좋게 봅니다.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없게 만들었어요. 광고 한 통도 안 갑니다. 종목 하나, 전략 하나. 그게 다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말 한 번쯤 내 계좌 흐름을 바꾸고 싶다, 누구한테 의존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기회입니다. 문자 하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해보셔도 됩니다. 직접 체험해보시면 왜 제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왜 많은 분들이 단 하루만 받아봤는데 달라졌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영상 끄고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문자 한 통 보내는 그 선택이 다음 주 다음 달 여러분의 수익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이 시스템 그대로 운영하면서 당일 승부 가능한 급등주 한 종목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